부산에서 왔습니다.
부산에서.
부천이요.
<laughs> 부천.
예.
부천이면 서울에서 가깝다.
네네네.
여기까지 오는데 몇 시간 걸리죠?
아, 저 어제는 비행기 타고 와서.
비행기 타고 오면 해운대까지 한 세 시간 안에 오죠. 비행기 타고 대중교통에서 오면.
네네네. 예.
그럼 잠은 해운대에서 잤습니까?
아, 네, 잤어요.
그럼 일어나서 지금 아침 운동하고 있는 거고.
예, 어제 십오 킬로미터 뛰고, 근데 어, 어제 해운대 광안리 십오 킬로미터 뛰고, 오늘 아침 오 킬로미터 지금 동백섬 돌고,
어제 십오 킬로미터. 어. 와, 대단하다. 어, 오늘 몇 킬로 뛸 건데?
오 킬로미터 뛰고 왔어. 지금 복귀하는 중이에요.
오 킬로미터. 아, 복귀.
예.
그럼 언제 갑니까?
오늘 저녁에 갑니다.
오늘 저녁에. 아, 그럼 이틀 다 뛰다.
예, 러닝하러 왔습니다.
아, 러닝 하자.
예.
여러분, 박수 한번 보내야 됩니다.
저,
부천에서 해운대까지 러닝하러 왔답니다.
예, 예, 저 마라톤TV 보고 이 코스 꼭 달려보고 싶어가지고 왔습니다.
예. 어떻든가요?
아, 너무 좋아요.
뛰어보니까. 좋아요?
예, 너무 시원하고 너무 좋습니다.
예. 예, 그럼 바다에도 들어가야 되는데.
아, 네, 바다는 못 들어갑니다.
어, 아, 알러지 때문에.
알러지 때문에. <laughs> 네네.
운동하면 체질이 개선되잖아요.
아, 네네네.
어, 그때는 또 들어갈 수 있으니까.
아, 네네.
내 안 들어가야지.
아, 네네네.
어, 체질이 안 좋아. 그, 그렇게 생각하시는 것보다 운동하면 좋아집니다.
아, 네네. 네, 너무 좋아요.
그때 한번 들어가 보세요.
아, 네.
해운대까지 와갖고 뛰는데, 열심히 뛰는데 바다도 한번 들어가야 된다.
네, 아, 너무 좋습니다. 저 울릉, 울릉도 마라톤을 유월 달에 다녀왔는데, 예.
울릉도 마라톤, 어, 고생했겠는데, 그죠?
네.
그럼 몇 킬로 뛰는데요?
저 풀코스에서 피비 했습니다.
풀코스 뛰습니까?
네 시간 사 분 걸렸어요.
네 시간 삼 분. 이 고수인데?
<laughs>
생긴 건, 야, 네, 여러분, 요, 이 옷은 못 뒤집겠다. 이거 생긴 거는 이 지방도 있고 네 시간 삼 분. 그리 짧은 거 아이가? <laughs> 솔직히 말하세요. 그리 짧은 거 아이가?
아닙니다, 아닙니다.
와, 그러면 지금 체중 몇 킬로 나갑니까?
풀코스였습니다. 저 칠십이 킬로미터.
칠십이 킬로 나가는데 한 몇 킬로 뺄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칠십 킬로미터까지 좀 빼보려고.
아, 육십구 킬로 빼면 서브 쓰리도 하겠다, 자기는 가면.
아, 예. 예, 지금 대청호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 대청호.
예.
그럼 가을에 메이저 대회는 안 나가요?
아, 지금 신청을 못해서 대청호 나가고 경포 하포 마라톤 대회 나가고.
어, 내년에는 메이저 대회 꼭 참가해갖고 자기 최고 기록을 목표로 한번 해봅시다.
네. 예. 아, 예, 그래야겠습니다.
그럼 내보다 먼저 들어와갖고, 어, 서브 쓰리를 했다든지 내 기록 몇 분 들어왔어 이렇게 자랑을 하는 거야.
<laughs> 예, 예. 네, 그래야겠습니다.
서브 쓰리 하면 내가 선물을 주겠다.
아, 알겠습니다.
예? 선물, 서브.
대구 마라톤 신청했습니다.
대구 마라톤, 어, 나도 신청했는데 거기는 목표가 어떻게 됩니까?
예. 아, 지금 세 시간 오십팔 분? <laughs> 예.
세 시간 오십팔 분, 두 시간 오십팔 분 아니고.
아닙니다.
아, 아니다. 자기는 체중만 좀 빼면 서브 쓰리도 한다.
예. 아,
목표를 낮게 잡지 말고, 어, 목표를 높게 잡아야 된다.
감사합니다. 예.
이름이 뭐라고요?
저 김승호라고 합니다.
김성호.
네.
내 이름 검색해갖고 기록 알아본대.
아, 네.
아니면 자기가 서브쓰리닷컴에 훈련일지를 남기세요.
예. 아, 네네.
훈련일지 남기면서 대회 참가기 올리고 훈련의 변화를 내가 지켜보고 훈련 제대로 안 하면 내가 잔소리도 하고.
네네. 아, 아, <laughs> 여섯 번째 풀코스 이제 나가는.
사, 여섯 번째 풀코스.
예.
자, 사진 한번 찍읍시다. 여섯 번째 풀코스를 나가는 김성호님.
예. 아, 저 만나서 너무 반갑습니다.
아이고, 제가 감사하죠.
삼 초, 네.
예? 예.
네, 아, 감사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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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아, 정말 멋있으세요. 화이팅!
뛰어가세요! <laughs> 화이팅! 야, 부천에서 왔다. 멋지다.
월요일입니다. 지금 시간은 다섯 시 십칠 분입니다. 오늘도 멋진 하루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도 멋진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이틀 됐습니다. 웨이트 새로 시작한 지 다행히 근육 통증은 없습니다. 오늘도 힘차게 운동할 수 있겠습니다. 자, 새로운 한 주 시작입니다. 오늘도 멋지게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턱걸이 평행봉 지금 열 세트째 들어갑니다. 지금 생수는요 이만큼 마셨습니다. 다른 운동은 더 들어가지 않고 지금부터 달리기에 좀 더 집중해야 되고, 웨이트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에 좀 무리하면 몸이 또 더 탈이 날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 턱걸이 푸시업 한 세트하고 달리기 하러 가겠습니다. 오늘 운동은 스트레칭 포함해서 사십오 분 했습니다. 동백섬으로 가겠습니다. 밖은 밝고요, 습도가 조금 있습니다. 열기도 조금 있습니다. 자, 출발하면서 옷을 벗고 와 있습니다. 옷을 들고 가면 굉장히 부담스럽고요. 여기 옷 걸어놓은 와이프가 가져갈 겁니다.
자, 와이프 옵니다. 이거 걸어놓으면 와이프가 가져갈 겁니다. 와이프 간대. 하... 자, 오늘은 월요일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됩니다. 좀 더 제대로 운동하기 위해서 어떻게 보면 다른 사람들이 하지 않는 거죠. 무리수라고 할 수도 있고, 최대한 운동에만 집중될 수 있도록 저만의 조치를 취했습니다. 지금 시간은 여섯 시 이십칠 분입니다. 자, 이제 스타트 버튼 누르겠습니다. 자, 가자. 일 킬로미터 육 분 팔 초.